교육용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아이의 한글 학습을 더욱 즐겁고 효과적으로 만들어줄 EBS KIDS 야호패드 한글이야호 2 태블릿 PC 전용 케이스 포함 제품을 소개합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유아들이 쉽고 재미있게 한글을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된 친근한 학습 콘텐츠와 함께 제공되어 자연스럽게 언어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. 튼튼한 전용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아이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내구성도 뛰어나죠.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흥미로운 교육 콘텐츠로 학습 효과를 높이고 부모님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믿음직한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아이의 한글 실력을 키워줄 최고의 교육용태블릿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